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 함께 하시옵소서. 주님.
영원 무궁한 신성과 능력의 하나님, 불순종으로 인해 영원한 사망에 빠져있던 인생들을 긍휼로 구원하시고 자비로 돌보시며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인애를 베푸시는 내 주 여호와께 기쁨의 찬양과 감사의 찬송과 영광의 경배 올려드립니다. 이처럼 멸망 중에 건지시어 영생 영복을 확정하여 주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 중에 제일임에도 탐욕으로 흐릿해진 영안은 참빛을 보지 못했고 완악한 심령은 그 사랑을 외면했으며 교만의 목을 세워 바벨탑을 쌓는 죄와 악과 허물 중에 있음을 통회의 심령으로 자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통회가 회개의 시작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간구함이 회개의 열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이 나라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회적 정치적 혼란과 많은 인명피해 사고로 극히 흉흉해진 민심이 주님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선하신 통치로 죄악이 청산되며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며 시작하는 첫 주일을 신년감사주일과 주님 몸 되신 교회에 헌신된 직분들을 세우는 임명주일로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해에는 목회표로 주신 기도업, 먼저 기도, 항상 기도, 함께 기도의 믿음 기도로 담임 목사님과 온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 영원의 호흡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보이지 않는 실상으로부터 오는 믿음의 증거로 예수 증인이 되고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의 무릎 기도를 본받아 하나님의 참뜻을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하겠나이다 결단하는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믿음과 목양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일반과 목적 영영친으로 신앙과 삶의 길에서 서로가 서로를 돕는 동역자가 되어 함께 멀리 가는 교우들 되게 하시고 심방사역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새 힘을 재충전 받으며 신중년 와우사역으로 구별된 거룩의 면류관들이 교회의 초석과 기둥이 되며 다음엔 예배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빛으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는 자들로 확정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리더로 권위와 권세와 권능을 위임하여 주신 이영린 담임 목사님께 사기 이 년차 목회 사역과 사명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성도들에게 은혜의 통로로 능히 감당하시도록 귀한 사자로 축복하시고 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풍성의 권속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기도로 말세의 때 발악하는 사단과 맘몬을 발밑에 두게 하시고 항상 기도로 삶과 관계를 힘들게 하는 세상의 부정에 맞서며 하나님의 통치와 그의 의로우심을 담기 위해 함께 기도하며 함께 멀리 가는 함께 은혜를 입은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고 귀하신 소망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